안녕하세요. 건강을 디자인하는 바디프랜드의 첫 번째 쿠킹 클래스를 진행하게 된 김동현입니다. 오늘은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하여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입에서 스르르 녹는 파베 초콜릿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 초콜릿과 밀크 초콜릿을 섞어서 전자레인지에 30초씩 녹는 정도를 보고 2에서 3분 정도 녹여주세요. 생크림에 물엿과 버터를 넣고 전자레인지에 버터가 녹을 때까지 2에서 3분 녹여주세요. 녹인 재료들을 섞고 준비된 틀에 랩을 씌워서 부어줍니다. 틀에 부은 초콜릿을 냉장고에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굳혀주세요. 랩을 씌우면 굳은 초콜릿을 틀에서 쉽게 뺄 수 있습니다. 굳은 초콜릿을 먹기 좋게 썰어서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안녕하세요. 건강을 디자인하는 바디프랜드의 첫 번째 쿠킹 클래스를 다시 하겠습니다.